보여주세요. 한번 해봐.
보여주세요.
씨, 남자가 진짜. 반갑습니다. 산적 굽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육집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요. 아씨, 여름에 이렇게 쓰던 모자인데 동계 느낌 물씬 나게 일단 모자만 바꿔줘도 달라진다. 음. 자, 이제 드디어 겨울이 왔습니다. 우리, 우리 육주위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겨울도 됐는 김에 또 간만에 등장합니다. 간만에 등장하는 또, 자, 간만에 등장해주는 토마호크스테이크. 자, 일단 손질부터 해줄게요. 자, 고기 손질부터 들어가줍니다. 놔주면 다 이렇게. 자, 어디서 사요? 얼마래요? 음, 저희가 이게 두 덩어리 샀는데 하여튼 뭐 열세 덩어리 해가지고 육십만 원가량. 네. 자, 아무튼 요렇게 좀 닦아주고 나면요, 이 칼 무게가 왜 이렇게 무겁노 이거?
저는 두 손으로 들어요.
야, 이 칼.
진짜 무거워.
자, 이쪽 덩어리 하나 승글어 줍니다. 자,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야, 개한다. 쏘도겠다. 야, 자, 요쪽에 한 덩어리. 자, 그러고 요쪽 끝쪽에 한 덩어리 또 잘라줄게요. 예. 봐봐요. 크기가 다릅니다. 이렇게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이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무게당, 키로당 도매가로 삼만 육천 원. 자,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우피디 그 희망 하나는 좋아. 음. 자, 이렇게. 자, 뒤집어주고. 자, 이렇게 뿌려주고. 됐다. 오늘의 컨셉은 극한의 불맛입니다. 극한의 불맛. 자, 다시 올려놓고. 자, 숯을 좀 피워줄게요. 극강의 불맛. 자, 당연히 참숯 들어와야 되겠죠. 당연히 참숯은 있어야 되고. 자, 진짜 화끈하게 불맛은 숯 위에 얹어야 된다. 숯 위에 얹으려고 하면 어떠, 숯이 어떻게 해야 된다? 벌게 해야 된다.
자, 대체. 자, 이래 된 상태에서 또 올려줘요. 원래대로 하는 거야, 원래대로. 이거는 뭐 특별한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올려주고. 자, 극강의 불맛. 여기서 어디 아니야? 또 소맥 한잔 합시다, 소맥. 아이고. 극강의 불맛 앞에서는 소맥이지. 아. 아. 자, 한번 뒤봐주고. 극강의 불맛. 요까지는 뭐 제가 다 했던 거잖아요. 그죠? 음, 제가 다 했던 거야. 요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있어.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 한 잔 묵고. 두, 루아이.
피카츄.
와! 얼음이고. 임마 오늘따라 연기 왜 이래 많이 나노? 근데 되게 잘 익었다. 봐요, 중간 점검. 이봐봐. 토마호크 하트. 그대들을 위한 나의 마음. 하트. 토마호크스테이크 어떻게 굽냐, 가정용으로 어떻게 굽냐 이러는데, 제가 가정용으로 굽는 거 조만간에 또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의 컨셉은 극강의 불맛. 근데 이 연기를 안 나게 한번 해줘 볼까요? 국피디님?
네.
리액션 오늘 방송 처음이라서 그래요?
네.
국피디?
네.
오늘 온 김에 보여주세요 한번 해봐.
네. 보여주세요.
좀 더 크게.
보여주세요.
씨, 남자가 진짜.
<laughs> 보여주세요.
가자! 이거거든. 이거예요. 이거 아시죠? 불 싹 붙여갖고 연기 기가 막히게 없어지죠? 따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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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따따따. 볏짚 삼겹살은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죠? 볏짚 토마호크 들어봤나? 볏짚 토마호크.
고기 맛이 달라지냐고요? 자, 달라지죠. 자, 이마 이거 다 익었습니다.
네.
되죠?
네.
왜, 왜 웃어요?
좀 딱 이렇게 꺼먹꺼먹해 보여서.
아, 너무 탔나? 이거 안 탔다.
탔어요?
음, 안 탔다. 이걸 탔다 하면 안 돼. 국피디님, 이 탔다고?
네. 아니요. 조, 조금밖에 안 탔어요.
거짓말한다. 누가 봐도 탔잖아, 여기, 이런데. 한 대 맞는다, 진짜. 잘해라. 자, 이, 다 익었어. 많아, 이 새끼야. 참 비싸, 이거. 따, 따라다, 따라다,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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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 따라, 따.
따따 따랐다는 거예요? 뭐 모자른다는 거예요?
술 따라라고. 이거 이게 뭐하나? 술 따라라고. 형님들, 자, 두, 와이. 아이고야. 어우, 차고바가 못 먹겠다. 고기는 이래 뜬 또 뭐야지. 와, 와, 끄렁내가. 아, 진짜 맛있다. 꼬랑내 아니고 끄렁내, 꼬랑내가 누구? 금요일날 먹어야 되는데 신부온도요. 굽고 있으면서 중간에 낀 갔을 때 오십에서 오십오 도 사이 추천드립니다. 왔나? 요새 뭐 어떻노? 경기가 어떻노? 아, 경기 얘기할 때 바로 내려가네요. 요거 딱 먹어보고 어떤 맛인지. 이 항상 내가 이게 굽는 고기를 진짜 저게 맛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clears throat> 딱 먹어봐.
음.
육즙이 막 쭉쭉 나와서 말을 못하겠지?
네.
어때?
음, 되게 맛있어요. 거의 부드럽고 씹는 게 되게 좋고, 또 육즙도 쭉쭉 나와서 맛있고.
그렇죠. 그러고 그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더 있잖아.
뭐가 있죠?
마, 임마, 행님의 마, 사랑, 임마.
아, 사랑.
행님의 정성스러운 이 고기 굽는 이 사랑.
사랑.
요 새우살이 맛있는 게야. 하나 더 해.
자, 어쨌든 그러면은 이제 녹화를 빨리 끝낼까? 그러면 자, 요 극한의 불맛 토마호크스테이크, 앞으로 토마호크에 관련된 어, 또 추후에 또 재미난 영상들 많이 계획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막장 올리고, 자, 라이브 보시는 분들 이 부 빨래 영상이 또 있습니다. 산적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으로 오세요. 어떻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때려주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자, 두 루가이. 아, 또 컵이 달아가지고, 야, 이 컵에 기름 나는 거 봐라. 아, 뭐하노, 이 장미자이가. 아이고.